아, 담당자님 이번 허가건 처리해서 빨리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업무와 관련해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금품을 수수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여기 한두 번 허가 받은 것도 아니고 윗분들한테도 다 말씀드려놨으니까 잘 담당자님만 좀 빨리 처리 잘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잘 좀 부탁드립니다.
죄송하지만 이거는 가지고 가세요.
아, 담당자님 진짜 너무하시네. 그러면 앞으로 얼마나 공평하게 처리하시나 제가 한번 계속 쭉 지켜보겠습니다. 너무하십니다.
주무관님,
네.
공무원으로서 공정한 업무 수행이 때로는 너무 어렵네요.
네. 공직자로서 언제든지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음, 청렴과 관련해서요. 힘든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릴게요.
그럼 공직자가 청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러면 제가 청렴한 직원들은 어떤 스타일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린 청렴스타일, 청렴스타일. 청탁은 단 한 번에 거절하는 직원, 외부 손님과 식사는 더치페이하는 직원, 과한 음주 습관은 끊어버리는 직원, 그런 절도 있는 직원. 나는 사나이, 언제나 업무에 열정적인 그런 사나이, 민원 접수도 전에 해결해버린 사나이, 부패행위 단번에 끊어버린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자랑스러워 그래 너 헤이 그래 바로 너 헤이. 아름다워 자랑스러워 그래 너 헤이 그래 바로 너 헤이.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우린 청렴스타일, 청렴스타일. 우 우 우 우 우 우린 청렴스타일, 청렴스타일. 우 우 우 우 우 우린 청렴스타일. 예, 부패단절. 우 우 우 우 우 우린 청렴스타일. 예, 부패단절. 우 우 우 우 우 선물과 향응 수수 절대 없는 직원, 사적인 용도로 공용물 사용 않는 직원, 청탁자와 골프는 절대 치지 않는 직원, 그런 품위 있는 직원. 나는 사나이, 업무를 처리할 땐 공사구분 사나이, 비리행위 절대 용납 못하는 사나이, 누구보다 청렴이 몸에 가득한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자랑스러워 그래 너 헤이 그래 바로 너 헤이. 아름다워 자랑스러워 그래 너 헤이 그래 바로 너 헤이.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우린 청렴스타일. 청렴스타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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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청렴스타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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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에, 부패 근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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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에, 부패 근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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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비리를 반드시 근절해. 베이비 베이비 우린 벌써 실천 중. 비위를 반드시 근절해. 베이비 베이비 우린 벌써 실천 중. 우린 청렴스타일. 에에에에에에에 부패 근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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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에 부패 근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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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청렴스타일.
잘 보셨어요?
네, 청렴 스타일 이제 알 것 같네요.